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 권덕근 똑닥과 함께하는 오늘의 사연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덕고TV 임고운입니다. 똑닥상담. 제가 처음 거 한번 읽...
안경 쓰셔야 돼요?
네, 도, 돋보기입니다.
아.
<laughs> 이십칠 개월 아기 약국 비타민 때문에 갑자기 살이 찔 수도 있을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그동안 잘 몰랐는데 어제 보니 갑자기 애기 볼살이 터질라고 너무 귀엽겠다. 이십칠 개월에 볼이 빵빵하면 밥 먹는 양이 늘진 않고 활동량은 오히려 늘었거든요.
음.
달라진 건 약국 비타민 먹은 거밖에 없는데 보통 두 개 먹고 일주일에 이틀 정도 차 타고 이동할 일 있으면 대여섯 개 먹는데요. 이것 때문에 갑자기 살이 찔 수 있을까요?
음, 자, 일단은 이거는 yes, no예요.
음.
왜냐면 일단 비타민 때문에 살이 찔 수 있으니까 많이 먹으면 그것 때문에 살이 찔 수는 있겠으나 어, 여기에 써놓은 개수, 보통 두 개 먹고 일주일에 이 일 정도 한 대여섯 개 먹었다라고 하면 이거보다 아마 열량 자체는 초코우유 하나가 더 많을걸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이 정도의 열량으로는 비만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그거 한 개.
이것 때문에 갑자기 살이 찔지는 않을 거고, 분명히 이렇게 대여섯 개를 먹는 아이라면 다른 간식량도 굉장히 늘었을 거고요. 그리고 식사 자체도 굉장히 잘 먹을 것 같아요.
이십칠 개월인데 애기 볼살이 빵빵한 거도 실제 몸무게가 늘었는지가 사실 중요하긴 한데,
음. 근데 실제 몸무게가 늘으셨으니까, 늘었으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않으셨을까?
음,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정상 범주 안에만 들면 이제 좋은 습관은 아니긴 하죠, 이런 것들이.
음. 사실 병원에서도 저희가 이제 진료를 마치고 나서 이제 이 비타민을 본의 아니게 이제 좀 주게 되는데, 사실 당이 되게 많기는 해요.
음, 음,
이빨에 썩 좋을 거는 아니에요.
음,
그리고 이제 보통 한 이십사 개월 넘어갔을 때 먹는 거는 그래도 뭐 여기 비타민 D도 좀 함유가 되어 있고 비타민 C도 좀 함유가 되어 있고 아예 해에 유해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먹는다고 해서 이게 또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그냥 간식은 우리가 진료 끝나고 나서 하나 정도 줄 수 있다라 생각해서 주거든요.
음, 음. 그쵸.
근데 많이 먹게 되면 사실 이빨의 문제가 제일 크지 살찌는 것보다는 크게 살과는 영향이 없을 것 같고, 최근에 갑자기 체중이 늘렸다, 늘었다고 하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음. 음.
네.
근데 의학적 기준에서 갑자기 애기들이 살이 찔 만한 건 진짜 드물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증?
음. 음. 음.
이런 거 있는지, 그래서 진짜 비정상적으로 살이 많이 찐다 그러면은 혈액검사 한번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살이 많이 찌는 유전 질환이 있어요. 그래서 뭐 프라더윌리 증후군 뭐 이런 것들 되게 드물지만 다른 발달의 문제도 있고 살이 많이 찐다. 아니면은 뭐 에이디에이치디인 아이들이 아기 때 이제 식욕 조절이 안 돼서, 근데 얘는 먹는 게 그렇게 많이 는 거는 아니라고 하니까 너무 많이 찌면은 이제 혈액 검사 이런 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
음. 음. 그리고 하나 이제 잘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 소변이에요.
음.
소변. 소변을 너무 안 봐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음.
혹시라도 신기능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얼굴이 좀 붓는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볼살이 터지는 게 이게 혹시 부종과 감별이 좀 필요하고, 그런 경우에는 소변량이 현저히 줄어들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이제 소변을 너무 자주 보고 너무 자주 보러 가서 뭐 당뇨가 있을 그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 음,
음. 애기들은 신증후군 이렇게 해서 당뇨 아닌 콩팥병들이 많이 부어요. 근데 주로 부을 때 눈두덩이하고 이 회음부, 그 고추 있는 부위가 되게 많이 붓거든요.
네. 음, 다리도 붓고.
그런 거를 조금 보시는 게 중요해요.
음. 네. 제 생각에는 그냥 아이가 귀엽게 볼살이 오르기 시작한 나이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귀여워. 그쵸? 이십칠 개월이요.
맞아요.
그리고 가끔 이제 무설탕 자일리톨 들어가 있는 캔디, 요새 칼로리 없는 거, 이제 그런 거는 많이 먹어도 되는 줄 알고 많이 먹이시는 경우가 있는데, 많이 먹어서 당이 오르지는 않지만 그 자일리톨, 만니톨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요새 스테비아 이런 게 흡수가 안 된 당이어가지고요, 이렇게 장에 지나가면서 장 안에 물을 많이 머금게 해서, 그리고 배에 가스도 많이 차고요, 설사할 수 있어요, 애기들은.
음. 음.
그래서 무가당이라고 많이 먹는 게 사실 그렇게 건강상 특히 애기들은 장이 예민하기 때문에 좋지는 않고요.
음.
단맛에 애들은 어쨌든 나이가 들면서 단 거 짠 거는 좋아하게 되어 있는데, 너무 단 거를 좋아 탐닉하게 하는 것들이 이제 식습관으로 좋지는 않고, 또 하나는 제가 부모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먹는 걸 보상으로 주지는 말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뭔가 마음이 힘들 때 엄마가 이거 잘하면 캔디 줄게 이렇게 되면은 먹는 게 보상이 되면 어른이 돼서도 스트레스 받을 때 이제 스트레스성 폭식, binge eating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먹는 거를 보상으로는 안 주시는 게 좋다고 저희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다른 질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